안녕하세요, 단주입니다. 오늘은 2월 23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당근 이야기를 한번 하려고 방송을 켰습니다. 여기 뭐 이런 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게 다 전혀 상관없는 당근에서 이거 뭐 집에도 엄청 많습니다. 필요한 게 한 두 개인가 세 개, 세 개 딱 있었는데 전혀 잘못된 거 사갖고 다시 다 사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저희 중독자들이 쉽게 중독이 되고 쉽게 빠지기 때문에 중독자가 되는 겁니다. 일반인들은 적당히 할 줄 아는데, 멈출 줄도 알고 하는데 저희 중독자들은 그렇지 못합니다. 저 역시도 당근이 처음 나왔을 때 제 주변에서 그냥 막 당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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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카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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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오듯이 왔을 때 아유 뭐 그런 거 당근이 뭔가 그러고 왜 그런 걸 하나 하다가 작년부터 이제 독립하려고 당근 부동산에 이제 올라온 방들을 보다 보니까 이 직방이나 이런 데는 다 부동산인데 당근은 개인 매물도 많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필요한 물건을 이제 하나씩 주워갖고 제가 어떻게 할 줄 모르니까 제 주변 친구한테 아, 이것 좀 사줘봐. 그러면 어서 어떻게 해서 만나서 가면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삽니다. 그 친구는 알아요. 근데 그냥 뭐 비싸던 싸던 그냥 마음에 안 들어도 사요. 입지도 않고 뭐 나중에 작업복하지 뭐 하고. 그래서 당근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알았다고. 그러다 보니까 자꾸 당근을 보게 되니까 쿠팡이랑 막 비교해서 반값 또 사용하지도 않는 거 보면은 싼 줄 알고 얼른 급하게 사고 보면 나중엔 더 싼 것도 있고 막 그런 것도 있었고. 여튼 오늘은 여기 뭐 세종까지 가서 제가 2020년에 단종된 그런 물건을 한 두 달 전부터 되게 점 찍어 놨었는데 계속 안 나가더라고요. 나가진 않고 중고나라에서도 거래된 게 2022년 이후에 거래되는 것도 없고, 그리고 가격도 8만 원인데 쉽게 말해서 요새 한 16만 원만 주면 그보다 훨씬 좋고 훨씬 크고 기능도 많은 그런 거를 살 수 있는 건데, 쉽게 말해 전화기를 말하면 스마트폰 시대인데 제가 폴더폰을 이제 사갖고 온 거죠. 예. 계속 보고 있다가 깎지도 않고. 근데 그거 때문에 필요한 이런 재료를 다 샀는데 결과적으로는 다 맞지 않았다는 거예요. 이거, 이거, 뭐, 뭐, 이거, 뭐, 또 참 요새는 또 이제 그런 것도 알아서 맥세이프? 뭐 이런 것도 알아갖고 이제 이거는 자동 충전이라고 그래서 충전기도 이렇게 잭으로 꼽는 게 아니라 뒤에 이렇게 붙여갖고 하는 그런 거, 뭐 이런 거, 하여간 뭐 별의별 걸 다 당근으로 거래하게 됐어요. 근데 저도 중간에 뭐 이런저런 머리 아픈 일도 많았었는데 유일하게 당근 볼 때만 입이 벌어지더라고요. 재밌고 좋았어요. 새로운 물건 올라올 때 구경하는 거하고, 점 찍은 물건, 요거 한번 긴 말 한번 해서 볼까 하고 있다가 뭐 잠깐 한번 보고 들어가면 이미 예약 중 걸려 있고, 역시나 굉장한 하더라고요. 프로들 많더라고요. 진짜 막 어떤 새벽에도 잠깐 들어가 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헐값에 젊은 친구들이 올라오는 거 보면 제가 볼 때는 저희는 전당포 세대잖아요, 그죠? 전당포가 없으니까 있는 자취할 때 있는 물건들 싸게 올려서 그걸 술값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닌가도 싶고 그런 것도 보이고 그렇습니다. 당근 생활, 당근 거래나 이런 걸 하면서 얘기랑 사실이랑 틀리고 가격도 사실은 더 비싸고 해도 한 번도 저는 거래를 하러 가서 물건이 안 좋은데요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그냥 다 갖고 왔어. 다 갖고 와서 36.5도 출발해서 어제 40도가 넘었습니다. 사람이 열이 39도가 넘고 40도가 넘으면 죽잖아요. 이제 당근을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듯이 이게 그 대체 중독이에요, 대체 중독. 제가 볼 때는 이 중독자들이 이 당근에 중독이 되듯이 중독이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저거 보고 그냥 쓸데도 없는데 나중에 쓰겠지 하고 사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. 그러면서 그 시간 동안 너무 즐거운 거죠. 딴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 안에 당근 세계에 빠져있는 그런 자신이 너무 좋은 것 같았었고, 그러니까 자꾸 당근도 들어가 보고 또 다른 동네 가면 일부러 그 인증을 해놔요. 그래야지 그쪽 동네 걸 볼 수가 있더라고요. 하여튼 그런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당근도 줄이고 좀 하고 싶은데, 진짜 오늘 같은 날은 저도 사람인지라 좀 진짜 술도 한잔 마시고 싶고 담배도 한 갑 피우고 싶고 합니다. 이런 날이 별로 없는데 그냥 어디 좀 가서 전화기 던져놓고 그냥 술은 아니면 담배라도 그냥 한 갑 피고 올까 막 이런 생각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도 그러면 안 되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방송 켜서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떠드는 것 같습니다. 참 그리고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보컬 트레이닝 한번 한다고 말씀드렸는데, 당근에서 가수 활동하시는 젊은 선생님을 조인해서 테스트 받고 다음 주 수요일부터 한 달간 강습을 받기로 했습니다. 사실 뭐 시대보다는 한 5만 원 정도 더 비싼데 5만 원을 떠나서 제 특기 중에 하나가 가면 사야 된다는 거. 그냥 옷가게 들어가면 머리도 사갖고 와야 돼요. 그게 사람 안 변하는 것 같아요. 아예 가지 말든지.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 날 가서 선생님한테 노래 레슨 좀 받고 한 달 정도 연습해서 노래 한 곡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작년에 한번 약속했었죠. 보컬 트레이닝도 한번 하고 싶다고. 그렇습니다. 저도 8년, 9년이 넘어가면서 저도 사람이기에 감정적으로 지금도 뭐 신경과 약을 먹고 하지만 그래도 가슴 아프고 속상하고 우울할 때 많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런 걸 또 안주 삼아 핑계 삼아 술을 먹을 수 없기에 이렇게 방송 킨 거고요. 진짜 이사는 조금 더 미루기로 하는 게 아무래도 법적 비용이나 이런 게 좀 더 들어갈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든 이기든 한번 해볼 건 해봐야 될 것 같고, 체중도 3kg 더 뺐는데 다음 달엔 3kg 더 빼서 70kg대로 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여튼간에 주말 잘 보내시고요. 한 달 참은 거나 하루 참은 거나 5년 참은 거나 7년 참는 거나 8년 참는 거나 오늘 하루 안 마시는 사람이 단주한 사람입니다. 지금 이게 전 사실 커피 마시는데 이게 유자차거든요. 유자차 두 잔을 일부러 샀어요. 아주 진하게 먹으려고, 달달하게 진하게. 이런 거라도 먹고 버텨나가려고 나가보려고 합니다. 외롭고 힘들고 하는 건 똑같습니다. 주변 사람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이제는 누구한테 성질 낼 사람도 없고 만만한 게 어머니라고 이제 어머니한테도 더 이상 화도 못 내겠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건강하시고요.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당근도 당분간은 좀 줄이고 하겠습니다. 단주 힘든 거 압니다. 그래도 하셔야 되니까 하시는 거고, 다 같이 힘내고, 술 대신 음료수 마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